피터 파울 루벤스 바로크 미술의 태양, 생명력을 그린 거장. 그림 한 점에 생동하는 근육, 넘치는 색채, 그리고 드라마틱한 빛과 그림자가 담겨 있다면 우리는 그 그림을 보며 활력과 에너지를 느낍니다. 십칠 세기 한 화가는 그림의 정적인 틀을 깨고 폭발적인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화가를 넘어 외교관이자 사업가로 활약하며 유럽 전역의 궁정에서 사랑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바로크 미술의 모든 것을 담아낸 거장, 그의 이름은 피터 파울 루벤스입니다. 과연 그는 어떻게 그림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었을까요? 피터 파울 루벤스는 천오백칠십칠 년 독일 지겐에서 태어난 화가이자 외교관입니다. 그의 대표 업적은 르네상스 미술의 균형과 조화를 역동적인 운동감과 풍요로운 색채로 확장하여 북유럽 바로크 미술의 정점을 열고 유럽 각국의 왕실과 귀족으로부터 최고의 찬사를 받은 작품들을 남겼다는 점입니다. 루벤스의 어린 시절은 아버지의 정치적 망명으로 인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의 가족은 종교적 갈등을 피해 독일로 망명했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어머니와 함께 안트베르펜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그는 어린 시절부터 교육을 철저히 받았습니다. 라틴어, 그리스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등 일곱 개국어를 구사할 정도로 뛰어난 언어 실력을 갖추게 되었고 이는 훗날 그가 외교관으로서 활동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초상화가였던 스승의 작업실에서 그림을 배우며 예술적 재능을 키웠지만 그의 재능이 만개한 것은 이탈리아 유학 시절이었습니다. 루벤스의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그가 천육백 년 이탈리아로 떠나 베네치아와 로마에서 팔 년간 공부했던 때입니다. 그는 티치아노, 틴토레토, 카라바조 등 르네상스 대가들의 작품을 직접 접하며 그들의 기법을 연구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티치아노의 풍부한 색채와 카라바조의 극적인 명암법은 그의 작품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곤차가 공작의 궁정 화가가 되어 외교 업무를 보게 되는데 이는 그에게 단순한 화가를 넘어 국제적인 인물로 성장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쌓은 경험과 인맥은 그가 유럽 전역의 왕실과 귀족들에게 인정받는 화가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루벤스의 대표 업적은 그의 독특한 화풍과 방대한 작품입니다. 그는 강렬한 운동감, 풍요로운 색채, 역동적인 구성을 특징으로 하는 자신만의 화풍을 완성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신화, 종교, 역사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보는 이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대표작으로는 십자가에서 내려지는 예수와 레우키포스의 딸들의 납치 등이 있습니다. 그는 방대한 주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대규모 작업실을 운영하며 수많은 제자들을 양성했는데 그의 제자 중에는 훗날 플랑드르 바로크 미술을 이끌게 되는 안토니 반 다이크도 있었습니다. 루벤스의 영향력은 단순히 미술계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프랑스 루이 십삼 세와 스페인 펠리페 사 세 등 유럽 각국의 왕들을 위해 외교 업무를 수행하며 유럽 평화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루벤스는 자신의 예술적 재능만큼이나 지적이고 우아한 성품을 가졌습니다.
그는 늘 깔끔한 차림에 학식이 깊었고 그의 집은 예술가와 지식인들이 모이는 살롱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으며 수많은 제자들에게 관대하고 아낌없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또한 그는 두 번의 결혼을 했는데 특히 두 번째 부인인 헬레나 푸르망은 그의 말년 작품에 자주 등장하는 모델이 되어 그의 작품에 풍요롭고 따뜻한 감성을 더했습니다. 그의 삶은 예술가로서의 위대함뿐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훌륭함까지 겸비했음을 보여줍니다. 루벤스는 사후에도 끊임없이 연구되고 재평가되는 화가입니다. 그의 작품은 바로크 미술의 가장 훌륭한 예시로 손꼽히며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주요 박물관에 소장되어 수많은 관람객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화가를 넘어 그림의 위상을 높이고 예술가와 지식인, 그리고 권력자 사이를 오가며 시대를 풍요롭게 한 진정한 르네상스인이자 바로크 시대의 태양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루벤스는 그림에 멈춰있는 순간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생명력을 담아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생동감 넘치는 순간은 언제였나요?